시간 우리 함께 찬양드림으로 5월 3일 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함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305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5월의 셋째 날을 우리에게 새롭게 허락하시고 새 생명의 호흡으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하루이오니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복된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매일 성경 본문에 따라 구약성경 룻기 말씀입니다. 제 성경은 구약성경 403쪽 전후에 있는 룻기 2장 말씀입니다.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기를 원하노라 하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구약성경 레위기와 신명기에 고아와 과부와 거류민을 위한 다양한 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추수할 때 가난한 자들이 이삭을 줍도록 하라는 그런 명령입니다. 그런데 이 법은 떨어진 이삭만 줍도록 허락한 것이 아닙니다. 레위기 19장 9절 말씀을 보면 곡식을 거둘 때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또한 신명기 24장 19절 말씀을 보면 곡식을 베고 묶었던 그 한 뭇을 땅에서 잃어버렸거든 가서 가져오지 말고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곡식을 거둘 때 그런 규정을 두었을까요? 그렇게 남겨진 곡식들로 연명해가는 그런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랬습니다. 특히 고아와 과부와 거류민, 이방인이었다가 이스라엘 땅에 들어와서 거주하는 그 거류민들, 땅이 없어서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가난한 사람들도 추수 때의 그 풍요를 함께 누리고 동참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규정을 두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와 같은 레위기법이 시행되던 시절에 일어난 너무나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본문 1절과 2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아멘. 룻기 1장에 이어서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이 룻기 2장은 새로운 등장인물을 소개하죠. 그런데 그의 이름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또 유력한 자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력한 자는 돈 많은 재력가를 뜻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재판을 주재하는 그런 권력을 가진 이를 표현하는 의미입니다. 그 당시에 부와 권력이라고 하는 이 두 요소가 있는 사람에게 고엘, 그러니까 기업을 물려줄 자, 마땅히 갖춰야 할 그 능력이 권력과 부였습니다. 룻기의 저자는 이와 같은 룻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보아스가 고엘을 향한 충분한 사회적인 그런 자격을 갖춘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날로 표현하자고 하면 이 스펙이 아주 화려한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설명을 해주는 것이죠. 그에 반해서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의 여주인공이 될 룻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모압 여인이다 이렇게 짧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모압이라고 하는 말이 이 룻의 이름 앞서서 붙게 되는 이 상황이 당시에 지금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이스라엘 땅에서 살아가는 룻에게는 그렇게 썩 좋은 표현은 아니죠. 달갑지 않은 표현이죠. 앞장에서 살펴본 내용이지만 본문이 또다시 모압 여인 룻이라고 이렇게 분명히 언급을 합니다. 부유하고 능력이 있는 유대인 중에 정말 탁월한 유대인이었던 그 보아스와 지극히 평범할 뿐만 아니라 가난한 이방 여인이었던 룻의 이야기. 그런데 그들의 만남이 은혜라는 거룩한 언어를 설명하는 너무나 아름다운 인생 이야기로 소개되는 본문이 룻기입니다. 이어지는 본문 3절과 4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굳이 보아스가 어디에서 왔다라고 밝혀주는데 그 땅이 어디입니까? 베들레헴이죠. 베들레헴이 어떤 곳인지 생각을 해보시면 오늘 본문이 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을 등장시켜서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는지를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본문이 그려주는 그 당시의 상황을 상상하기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앞서서 말씀드린 은혜라는 말을 염두하고 보면 유독 들어오는 두 개의 낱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연히 또 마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냥 그 말만 보면 별 의미가 없어 보이죠. 그런데 앞뒤의 문맥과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왔다라고 하는 표현들을 염두하고 보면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우연이란 없다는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보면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모든 사건이 하나님의 예정하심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2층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오늘은 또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3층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상황 자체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묘사하는 우연히 또 마침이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매 순간 경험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하는 너무나 중요한 단어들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 인생을 돕고 계십니다. 우연히 그 길을 가다가 마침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써 내려가시는 그 은혜의 역사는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누구와 마주 대하시든지 또 어떤 형편에 처하게 되시든지 매일성경 본문의 해설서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공교롭게가 아니라 때마침, 우리에게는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때마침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사람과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신 사건이라고 여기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본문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는 잠시 본문 4절 후반부에 주목하면서 조금 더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추수하는 일꾼들을 찾은 보아스가 보리 베는 자들과 함께 나눈 축복의 말씀에 대한 기록이 4절 후반부의 기록인데요. 보아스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자 추수하는 일꾼들이 무엇이라고 화답을 합니까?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너무나 아름다운 축복이죠. 너무나 아름다운 인사죠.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오늘만큼은 오늘 이 보아스와 일꾼들이 함께 나눴던 이 축복의 말들을 기억하면서 마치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누군가의 앞에 보아스처럼 베들레헴에서 올라오신 주님인 것처럼 이렇게 축복할 수 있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해설해 놓은 매일 성경에는 당황스러운 은혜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4절 말씀은 그와 같은 은혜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 반복해서 또 분명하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보아스와 일꾼들이 나눈 그 대화를 통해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은혜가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해 줍니다. 롯은 자신이 이방 여인인데 곡식 베는 자의 사이에서 줍게 해달라는 굉장히 무리한 요구거든요. 사실은 다 곡식 베고 일꾼들이 지나간 다음에 떨어져 있는 것들 부스러기를 주어야 맞는, 이삭을 주어야 맞는 것인데 곡식 베는 단 사이에서 줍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방 여인인 룻이 주장한 것을 희한하게도 본문은 수용을 하고 보아스가 그걸 그대로 수용했다는 겁니다. 은혜라는 관점에서 그 본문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보아스는 뭐라고 말합니까? 오히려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자기의 밭에서 계속 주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째서 그런 은혜를 베풀며 돌보아 주느냐고 룻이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룻의 질문에 대답하는 보아스의 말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본문 12절 말씀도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을 축복하는 보아스의 축복이 우연을 가장하고 때마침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면서 모든 순간에 아멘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잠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또 질병과 가난과 재난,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들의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성서한국, 통일한국, 선교한국을 위해서 특별히 오늘 이사하게 되시는 담임 목사님과 여러 교우들의 형편을 생각하시면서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받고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우리가 우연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삶의 형편과 상황 속에서 그런 아버지 하나님, 우연을 가장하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예비하신 은혜를 온전히 받아 누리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많은 이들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고통받고 또 하나님 질병과 하나님 육체적인 질병과 연약함, 또 각종 재난과 전쟁의 포화 속에 힘겨워하며 고단해하며 아파하며 절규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힘겨워하며 아파하는 교우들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합니다. 상처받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 땅에 하나님 피한 인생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보아스를 통하여 룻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은총의 역사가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간구하오니 주님 친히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매일의 삶 속에 만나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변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승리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옵나니 연약함 가운데 있고 여러 가지 인생의 환난 가운데 있는 하루들 하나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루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목마른 사람들에게 물을 주시며 배고픈 인생들을 먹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원망하며 불평하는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모든 순간을 섭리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 받기를 사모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 비록 너무나 연약한 몸으로 너무나 곤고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인생들, 가난한 상태인 것 같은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몸과 마음과 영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는, 하나님의 은혜로 새 힘을 얻는 복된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보아스를 통하여 룻에게 주셨던 은총의 역사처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며 동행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주님께서 허락하신 우리 인생의 밭을 결단코 포기하거나 떠나지 않는 성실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당황스러울 정도로 마침내 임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순간을 고대하오며 온전한 상 받는 하루를 소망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